세경계 무성심심이묘법 백초만겁난조아금문견특수지원해열해 진실 계법장진원음 알아나 마라다옴 알아나 말하다옴 알아나 알아다 불서람이 당경 불서람이 당경 불서 아미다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사위고 기수급고도원에서큰비고사전일 백오십 사람과 함께 계셨는데 그들은 모두 그 나라 안으로 여러 사람들이 잘 아는 이들이다 장로사리불 마하목건여마하가선마하가존념마하구치라 이마다 주리반타가 난타 난타, 라후라 교범바 제빈도로 바라다하류타 이마하가 빛나 바꾸라 아루누타와 같은 큰 제자들임. 또 문수사리 법왕자일다 보살관타 제보살 상정진보살다. 이와 같이 큰 보살들과 또 석재환인 등 한량없는 모든 하늘 대중들이 함께 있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를 사대 여기에서 서쪽으로 십만억 불토를 지나가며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에 계신 부처님 명호는 암이 다불리시며 지금도 설법을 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불아 저 세계를 왜 극락이라 하느냐 그 세계 중생들은 아무런 고통도 없고 즐거움만 있으므로 극락이라 하느니라 또 사리부라 극락세계에는 난간이 일곱겹이며 호배 그물이 일곱겹이며 줄지어선 나무가 일곱겹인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둘러 장식하였으므로 극락세계라 하느니라 또 사리부라 극락세계에는 칠보로 된 연못이 있어 팔공덕수가 가득 찼으며 못 바닥에는 순금 모래가 깔리고 그 둘레에는 길이 있는데 금가운과 유리와 발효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누각이 있는데 또한 금은 유리 발효자고 적조 만호 등으로 질서 있게 꾸며졌으며 못 가운데 연꽃이 있는데 수레바퀴처럼 큰 것이 푸른 빛깔에는 푸른 광채가 나고 누런 빛깔에는 누런 광채가 나며 붉은 빛깔에는 붉은 광채가 나고 흰 빛깔에는 흰 광채가 나서 미묘하고 향기롭고 깨끗하다 사리부라 흑낙세계는 이러한 공덕창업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사리부라 저 부처님 세계는 항상 하늘 풍류를 잡히며 황금으로 땅이 되고 밤낮 육시의 하늘에서 만나라 꽃이 내려오는데 그 나라 중생들은 새벽마다 바구니 여러 가지 예쁜 꽃을 담아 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면서 십만어 부처님께 공양하고 아침 때가 되어. 동국에 돌아와서 밥 먹고 거니 나니 사리부라 흑나세계는 이러한 공덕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다시 사리부라 저 세계에는 언제나 충종 기묘하고 여러 빛깔을 가진 새가 있는데 백화 공작 앵무사리 가는인가 운명의 새들이 삼나은 육시로 화평하고 맑은 소리를 내어, 오근오려 칠보리분 발성도분이로 한 법을 설하거든. 그 나라 중생들이 소리를 듣고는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하는 이라. 사리부라, 너는 이런 새들이 정말 죄업으로 생긴 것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무슨 까닥이냐, 저 부처님 세계에는 사막도가 없다. 사리부라, 그 부처님 국토에는 악도라는 이름이 없는데 어찌 그런 것이 있겠느냐. 이 새들은 모두 아미타불께서 법문을 벽기 위하여 화현으로 만든 것이다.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에는 가벼운 바람이 불면 법의 나무, 법의 그물에서 미묘한 소리가 나는 것이 마치 핵정가지 풍류를 한꺼번에 잡히는 다여 이 소리를 듣느니는 저절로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할 마음이 나나니 사리부라, 저 부처님 국토는 이러 공덕장엄으로 이루졌느니라. 사리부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저 부처님을 어째서 암이 타라하느냐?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이 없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도 조금도 걸림이 없으므로 암이 타라한다 또, 사리부라. 저 부처님의 목숨과 그 나라 백성들 목숨이 한량 없고 가히 없는 아승 직업일세. 그러므로 아미타라 하느니라 사리부라 아미타불께서 부처 되신 지는 벌써 십겁이나 되었다. 또 사리부라 저 부처님에게는 한량 없이 많은 성문 제자들이 있는데 모두 알아 한들이라. 어떠한 수학으로도 그 수를 알수 없으며 보살 대중들도 또한 그러하다. 자리보라 조부처님 국토는 이러한 공덕 장엄으로 이루어졌느니라. 또 자리보라 나세계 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모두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있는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일생 부처의 어른 보살들이 수없이 많아서. 생과 비유로 해아릴수 없고 다만 한량없고 가히 없는 아승지로 말할 뿐이니라. 살이보라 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서원을 세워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니 가서 나기만 하면 이렇게 어떤가는 착한 사람과 한데 모여 살수 있는 가닥이다. 사리부라, 조그마한 좋은 일이나 복덕 인연으로는 저 세계에 가서 날수 없다. 사리부라, 선남자, 선녀이니 아미타불 이야기를 듣고 하루나이트로 사흘나흘 다새여세 이래 동안은 아미타불의 명호를 가져 부르되 일심되어 살란치 아니하면이 사람의 목숨이 마치려 할때 아미타불께서 모든 성중과 함께 그 앞에 나타날 것이니 이 사람이 목숨이 마칠 적에 마음이 뒤바뀌지 아니하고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에 가서 날 것이니라 사리불라 나는 이로한 이로움이 있는 줄 알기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니 어떤 중생이나 이 말을 듣거든, 마땅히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할 것이다. 사리부라, 내가 지금, 암이 타불에 한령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동방에도 아촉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불 등 항하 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밖기그 세계에서 넓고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화 남방 세계도 일월 등불 명문 광불 대형 견불 수미 등불 무량 정진불 등 항하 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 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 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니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화 서방세계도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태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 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어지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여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부라 북방세계도 영견불, 채승음불, 안조불, 일생불, 망명불 등 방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브라 하바세계도사자불명흥불명광불달마불법당불집어불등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고 긴 혀를 내어 삼전의 천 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화 상방세계도 범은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형견불 잡색보와 엄신불 사라수왕불 보화덕불 견일체불 여수미선불 드 항하사수의 모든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넓 꼭인 혀을 내어 삼천대천세계를 덮으시고, 진실한 말씀으로 이르시기를, 너희 중생들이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 여러 부처님 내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이 경을 믿으라 하시니라, 사리불라 너는 어떻게 여기느냐 지에서 여러 부처님네가 보호하고 염려하시는 경이라 하느냐 사리불라 선남자 선녀인이 이경 이름을 듣고 가지거나 여러 부처님 명호를 들은 이들은 모두 여러 부처님네가 함께 보호하고 염려하심이 되어서 안욕 따라 삼보리에 물러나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사리브라 너희들은 내 말과 여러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을지니라. 사리브라 어떤 사람이 암이 답을 세게 나기를 이미 바로 나였거나 지금 바로 나거나 장차 바로 하는 이는 모두 안뇩따라 삼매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여 저 세계에 벌써 났거나 지금 나거나 장차 날 터이니 그러므로 사리브라 선남자 선녀이니 신심이 있는 이는 마땅히 저세계에 나기를 바라날 것이니라. 사리브라 내가 지금 여러 부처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는 것 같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나의 말도 생각도 할수 없는 공덕을 칭찬하시되 서가문이 불리 어렵고 드물게 있는 일을 아여져 사바세계 겁이 흐리고 소견이 흐리고 법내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목숨이 흐린 오타각 세계에서 안욕따라 삼며삼보리를 얻고 중생들을 위하여 온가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 하시니라 사리불라절알아라라 내가 오타각 세계에서 이 어려운 일을 행하여 안역 따라 삼약 삼보리를 얻고 여러 세상을 위하여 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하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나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여 마치시니 사리불과 여러 비구들과 온갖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즐거이 믿어 받아서 예배하고 물러가니라. 나무서방정 도근 낙세계 대자대비나무아미타. 미답. 아미아미타을 나무아 나무아미타. 미답. 아미아미타을 나무아미타. 미답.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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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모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 보살, 나무 대세지 보살, 나무 대세지 보살, 나무 정정 대해 중 보살, 나무 정정 대해 중 보살, 보살, 나무 일체 정정 대해 중 보살. 팔일체 업장 근본득생 정토다라이, 아무 암이 나바야 다다가다야 다치야 타. 아미리도 바비, 아미리다, 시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가리, 사바. 나무, 아미, 다바야, 다타가다 야다, 제야타. 아미리도 바비, 아미리다, 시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가리, 사바. 아모아미 다바야라 다가다야 다제였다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 다시딴 바비 아미리 다비가란제 아, 아미리다 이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다가리 사바 아미 타불 본심이며 어지난 하냐 다오 마리다라 사바 하냐 다오 마리다라 사바. 사바 다냐 다오 마리다라 사바하 황영진 어노 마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마니 바드마즈바라 브라바르 다이아후 오 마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바드마즈 바라브라 바르 다이아후 오 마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바드마즈바라 브라바르 다이아후. 이내몸 임종 때 장애가 없고 아미탑을 왕님하여 나를 맞으며 관세음은 내 머리에 감노를 뿌리고 태세지에 금년대 발을 얹고서 이 흐린 세상 한 찰나에 떠나고 발 한번 별동안에정토에 나서 영꽃이 피는 데부처님뵙고 네 설법하는 음성을 듣자오리라 법문 듣고 무생법인 챙득한 뒤에 극락세계 안 떠나고 사바에 와서 방편을 잘 알아 중생 건지고 걸림 없는 지혜로 불사지리. 부처님 저의 마음 시어리니 오는 세상이 소원 이루지다 시방 삼세 일체 재불 최종 보살 마하살마하 반야바라밀